교수님, 오늘은 원숭이띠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네. <laughs> 오늘 원숭이?
예, 어떤 성격이고 특징도 어떤 것이 있으며 그리고 어떤 걸 피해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네. 네. 어, 원숭이띠. 정말 능력자의 띠입니다. 재주도 많고요. 한마디로 원숭이띠는 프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원숭이. 원숭이 신 요렇게 쓰지요. 음력으로는 칠월이고요. 양력으로는 팔월입니다. 하루의 시간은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입니다. 계절로는요, 입추가 시작됐잖아요. 그래서 찬 이슬 그리고 추운 기운이 서서히 몰려 들어와요. 그래서요, 열매가 단단해지지요. 따라서 원숭이 띠나 사주의 원숭이 신 글자를 지닌 분들은요, 금융, 금전 이 기운이 좋아요. 그래서 식복이 있는 띠다. 또 사주팔자에 원숭이 신자가 있으면 식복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원숭이는요, 프로, 능력, 기술 엄청 좋습니다. 민첩하고요, 지혜도 있고요. 무엇보다 실리를 잘 추구합니다. 그래서 직업적으로는 금융 관련 일, 그리고 원숭이 신자는요, 대표적인 역마의 글자예요. 그래서 변화, 변동, 이동이 많은 직업 좋고요. 또 능력이 있기 때문에 권력 직업에도 좋아요. 그리고 금속, 기계, 또 역마니까 여행업에도 좋겠지요. 자, 무엇보다 원숭이 띠는 잠자는 방향이 중요한데 방의 중심에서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면 좋아요. 원숭이 띠 그리고 사주에 원숭이 신자를 지닌 분들은요, 운을 특히 조심해야 돼요. 가장 강력하게 충돌하는 인운 조심해야 되고요. 상문조객 격각살인 오운, 그리고 술운 또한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각종 사건 사고가 있는 인운, 그리고 사운 또한 형살로 조심해야 돼요. 자, 이 인이라는 글자는 벌써 두 개죠. 특히 원숭이띠, 사주의 원숭이 글자를 지닌 분들은 인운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어떤 일을 진행하는데 지지부진하고 잘 풀리지 않아요. 지지육합인 사운, 그리고 지지삼합인 자운, 진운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 사와 이 사가 합쳐졌죠? 갑자기 사건도 터지고요. 갑자기 일이 지연되는 거 사운 또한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원숭이띠 그리고 사주의 원숭이란 글자를 지닌 분들은요, 능력자다, 프로다. 그러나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죠. 항상 조심하고 겸손하고 그러면 크게 성공할 수 있는 띠입니다.